지니키즈.
장화홍련전 이.
죄송합니다. 오, 우리 장화가 어떻게 이런 일을...
맞죠? 어휴, 일단 어서 방으로 가요.
장화의 이불 속을 확인한 둘은 다시 방으로 돌아와 의논했습니다.
시집도 가지 않은 처녀가 아기를 낳다니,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게 알려지면 집안 망신이에요. 이를 어쩐다.
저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장화를 원래 외갓집으로 보내는 거예요.
장화를 외갓집에? 음, 어찌할 도리가 없구려. 그렇게 하는 수밖에.
다음 날 밤, 배좌수는 장화를 불러 외갓댁에 다녀오라고 하였습니다.
장화야, 외갓댁에 다녀오너라. 이 말을 타고 가면 좀 편할 게다.
네, 아버지. 다녀오겠습니다.
장화는 허씨 부인이 모함을 했을 거라고 눈치를 챘지만 이미 배좌수가 믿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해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언니, 이렇게 깜깜한 밤에 어디를 가는 거야?
외가댁에 다녀올게, 홍련아. 금방 올 거야. 조금만 기다려.
아, 참 이러다 날 새겠다. 얼른 가자고.
그 말을 끝으로 장화는 장쇠와 함께 집을 나섰습니다.
장쇠야, 이 길이 맞는 거니? 음, 어쩐지 평소 가던 길과는 좀 다른걸.
지금 우리가 외갓댁으로 가는 거라고 생각해?
뭐, 뭐? 어, 장쇠야!
험한 고개를 몇 차례 넘자 으슥한 연못이 나왔어요. 그러자 장쇠가 말했습니다.
도착했다. 내려.
뭐? 이, 여긴 왜?
어서 내리라고!
장쇠, 너 설마 날 연못에 빠뜨리려고 그러니?
눈치 한번 빠르네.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장쇠는 장화를 연못으로 힘껏 밀어버렸어요.
살려줘!
장화가 세상을 떠난 뒤 허씨 부인은 홍련을 온 힘을 다해 구박했습니다. 구박에 지친 홍련은 함께 의지했던 장화의 생각에 한없이 서글퍼졌어요.
외가댁에 갔다는 언니는 왜 돌아오지 않는 걸까? <laughs> 보고 싶어, 언니.
아직도 언니 타령이냐? 장화는 저 산으로 들어갔다고.
뭐, 뭐라고? 언니! 언니!
그렇게 홍련은 언니를 찾아 산속 깊은 곳으로 향했습니다. 얼마나 걸었을까? 홍련은 산속 으슥한 곳에서 연못을 발견했습니다.